미호강 프로젝트 추진과 관련해 공청회가 열렸습니다. 충청북도의 원대한 포부와 달리 다양한 문제점이 제기됐습니다. 도내 축산 농가들이 치솟는 사료값 때문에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축산 농협들은 대책 마련에 부심하고 있습니다. 도내 일부 수소 충전소는 충전량이 절반에 그쳐 운전자들이 불편을 호소해왔습니다. 다음 달 불량 고압 용기가 모두 교체돼 정상 가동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천 옥순봉 출렁다리가 지난주 개통 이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일주일 만에 오만 명 가까운 관광객이 찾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 충청북도가 본격적인 미호강 프로젝트 추진을 앞두고 각계 전문가가 참여하는 공청회를 열었습니다. 미처 생각하지 못한 전문가들의 날카로운 지적이 여럿 제시됐습니다. 구준혜 기자입니다.
미호강 프로젝트는 미호천의 수질 개선과 수량 확보, 친수공간 조성에 십 년간 육천오백억 원을 투입하는 대형 사업입니다. 이를 위해 각종 오염원을 제거하고 상류 저수지와 하수 처리수를 재활용하며 역사 테마공원과 대규모 유원지를 건설할 예정입니다.
물이 좀 풍부한 도시, 깨끗한 물을 가진 도시, 이 두 가지 목표를 꼭 달성해 놓는다면은 앞으로 청주는 많은 발전의 잠재력이 있을 것이다.
첫 공청회에서는 충청북도의 원대한 포부와 달리 다양한 문제점이 제기됐습니다. 대진대 장석환 교수는 미호천 지류에 대한 수량과 수질 문제를 간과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미호천으로 통하는 지류는 열다섯 개에 달합니다.
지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 폴리에만 집중을 하면 비용 대비 예, 상당히 경제성도 좀 떨어지고요. 지속 가능성도 좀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자체가 지게 될 경제적 부담도 고려하라고 조언합니다.
사업이 이제 완결이 됐을 때 과연 우리 충청북도에서 유지 관리할 수 있는 재원과 능력이 정말 있는 건가?
국비 확보를 위해 단순 에스오씨 사업에서 벗어나 탄소 중립 같은 혁신적인 과제를 도입하라는 제안도 나왔습니다.
국가의 방향하고 부합하는 것들을 만들어서 아, 우린 이런 가치가 있다. 새로운 가치를 만들려고 한다라는 걸 보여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환경단체는 아예 사업 재검토를 요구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수질 개선보다 네 배 많은 예산이 수량 확보와 친수공간 조성에 투입된다며 사대강 사업과 다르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어, 사대강 사업도 수량 확보하고 친수 여과 기능, 여과공간 확보해서 뭐 수질도 개선하겠다 뭐 이런 거였어요. 순서만 바뀌었지 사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충청북도는 제시된 의견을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까지 진행할 미호강 프로젝트 연구 용역에 적극 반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CJB 구준혜입니다.
도내 축산 농가들이 급등하는 사료값에 공급 물량마저 부족해지자 대책 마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더 큰 걱정은 물류난 여파로 값이 더 오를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장원석 기자입니다.
십여 년째 소를 키우는 한 축산 농민은 자고 나면 치솟는 사료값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백여 마리를 키우던 축사에는 고작 육십여 마리만 남았습니다. 가을 늦장마에 조사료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데다 다달이 오르는 사료값 때문입니다.
지금 조사료 같은 거는 풀이나 이런 거는 구하기 엄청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 전에 샀던 거 삼분의 일씩밖에 안 줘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저 지금 조사료 집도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시월 한국사료협회 자료에 따르면 지난 일월 톤당 삼십칠만 원 하던 대표 조사료 값은 열 달 만에 사십육 퍼센트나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원료 주산지인 미국의 기록적인 가뭄이 원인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의 늦장마와 해외 이상 기온이 공급 부족과 가격 폭등을 부채질한 겁니다.
올해 급등한 사료값은 사 분기를 지나면서 또 한 차례 치솟을 전망입니다.
선박회사들이 이윤이 적은 조사료 운송을 꺼리는 데다 십일월과 십이월 물류 성수기를 앞두고 운송비가 크게 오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도내 축산 농협들도 대책 마련에 부심하고 있습니다.
조사료 가격이 올라가거나 그러면 이제 다시 또 논의를 해서 뭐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찾을 수는 있겠죠. 축산 기자재라든지, 그러니까 뭐 약품이라든지.
축산 농민들은 정부에 볏짚을 농지에 다시 뿌리는 환원 사업을 한시적으로 중단하고 조사료에 쓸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CJB 장원석입니다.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선생님들도 공부를 하죠. 이런 공부하는 선생님들의 학습 성과를 공유하는 수업 나눔 축제가 요즘 한창입니다. 홍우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유튜브를 보는 선생님들의 표정이 진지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일상화된 비대면 수업, 상황극과 취미생활 등 선생님들이 스스로 만든 유튜브를 통한 학습 방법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대면 수업이 불가한 상황에서 선생님들이 기존에 해오던 수업 방식에서 좀 탈피를 했어야 됐고, 그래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다양한 수업 방식의 수업을 만들어서 이렇게 서로 공유하게 되니까 좀 더 낫죠, 아무래도.
쓱싹쓱싹 뚝딱뚝딱 선생님들이 목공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가르치는 목수도 현직 교사입니다.
이 사포를 가지고 이 틀을 사포질을 하시는데 주 목적은 날카로운 가시 부분에 찔리지 않기 위해서 하시는 겁니다.
교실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자석 칠판을 만드는데 나중에 아이들의 공작 수업에 유용하게 활용됩니다. 공부하는 선생님들의 노하우와 성과를 함께 나누는 일명 수업 나눔 축제의 현장입니다.
평상시 학교 수업에서 접해보지 못했던 다른 학교 사례들을 어, 많이 그 접하게 되니까 호응도도 상당히 높고 효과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미술교과 연구회, 미술과 교육의 사이전 등 전시회와 토론교육, 수업 컨설팅 등 다양한 주제의 수업 나눔 축제는 다음 달 삼 일까지 계속됩니다. CJB 홍우표입니다.
늘어나는 수소차에 비해 충전소 설치는 이를 뒷받침해주지 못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일부 충전소는 충전량의 절반에 그쳐 운전자들의 큰 불만을 사고 있는 가운데 불량의 원인이었던 고압 용기가 다음 달 모두 교체돼 정상 가동될 예정입니다. 조용관 기자입니다.
지난해 유월 건립된 청주시 오창읍 수소충전소입니다. 오십 퍼센트 감압 충전의 원인인 미국 씨피아이사의 불량 고압 용기를 떼내고 피바사 제품으로 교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부품과 기술진의 국내 입국이 늦어지면서 운전자들은 일 년 넘게 절반만 충전하는 불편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충전 완충 못하다 보니까 갔다 금방 와야 되는 거. 하루에 그 예를 들어서 뭐 이백 킬로미터, 뭐 삼백 킬로미터 타시는 분들은 일일 하루에 한 번씩 늘 충전을 해야 되는가. 그런 쪽에 좀 불편을 많이 좀.
도내에서 불량 고압 용기가 설치된 곳은 모두 네 곳입니다. 청주 내수읍과 충주 충전소는 한 달 전 고압 용기가 교체됐고 청주 오창읍과 음성 충전소는 교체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 달 중순이면 네 곳 모두 불량 용기가 교체돼 정상 가동에 들어갑니다. 수소 충전소 도입 초기 가장 큰 골칫거리였던 감압 충전 문제가 완전히 해소되는 겁니다.
고압용기 교체가 완료됨에 따라 수소 차량을 구매하려는 그 구매자의 그 확대와 그다음에 기존 이용자의 불편 해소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 앞으로 충주와 청주, 음성에 버스와 트럭까지 충전이 가능한 수소 충전소가 차례로 건립돼 도내 수소 인프라 구축에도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CJB 조용광입니다.
제천 청풍호를 가로지르는 옥순봉 출렁다리가 지난주 개통한 뒤로 큰 인기를 얻으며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일주일 만에 오만 명 가까이 방문을 했는데 그만큼 주차난도 이어지고 있어 제천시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박원 기자입니다.
제천시 수산면 옥순대교 남단에서 옥순봉 사이를 가로지르는 출렁다리입니다. 청풍호반 바로 위에 조성된 출렁다리는 총사업비 팔십오억 원이 투입돼 전체 길이 이백이십이 미터, 폭 일 점 오 미터로 중간에 기둥이 없는 무주탑 방식으로 건설됐습니다. 다리 위를 걸으며 청풍호의 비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매력 때문에 개통 이후부터 계속 인파가 몰리는 상황입니다.
지난 주말까지 삼만 명 넘게 다녀간 뒤 이번 평일에는 하루 평균 사천 명씩 방문하며 개통 일주일 만에 오만 명 가까운 관광객이 이곳을 방문했습니다. 벌써부터 전국 출렁다리 중 가장 아찔한 즐거움을 주고 있다고 입소문이나 각지에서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다른 데는 다리를 이렇게 외곽이 잡고 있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노출이 돼 있어서 더 좀 훨씬 많이 출렁다리 같다 해서 와봤어요.
아, 좋네요. 저 까막산에도 가봤는데 그보다 더 좋는 건데.
하지만 주차난이라는 골칫거리도 생겼습니다. 지난 주말 한꺼번에 많은 인원이 방문하면서 출입구 앞 양쪽 도로 일 킬로미터가 주차장을 방불케 한 모습도 보였습니다. 현재 주차 공간은 버스 열 대와 승용차 백열 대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제천시는 모자란 주차 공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수자원공사와 협의해 인근 유휴부지를 임시로 쓸 수 있게 협의했습니다.
부지를 좀 임시 사용을 허가를 받아가지고 좀 네, 거기를 주차장으로 활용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주차 관리 인력도 시에 지원 받아가지고 좀 더 확충 보강해가지고.
단풍 시즌을 맞아 이번 주말에는 더 많은 사람이 찾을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제천시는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추가 대책을 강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CJB 박원입니다.
오늘 충북에서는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마흔네 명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청주에서는 십 대 열다섯 명을 비롯해 스물여덟 명이 확진됐습니다. 흥덕구의 한 고등학교 네 명이 추가로 발생했고 서원구의 한 중학교에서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하면서 지난 화요일 이후 관련 누적 확진자가 서른한 명으로 늘었습니다. 또 학생 간 접촉으로 청주 열 개 중고등학교로 감염이 확산돼 네 개 학교는 전면 원격 수업으로 전환됐습니다. 보은군에서는 의료기관 관련 확진자 네 명이 추가돼 누적 스무 명이 됐습니다. 충청북도는 십일월 일일부터 단계적 일상회복 일 단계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사적 모임은 접종자, 미접종자 구별 없이 최대 열두 명까지 허용하되 식당, 카페의 경우 미접종자 이용 규모가 네 명으로 제한됩니다. 시간 제한은 식당, 카페 등 다중이용시설은 완전 해제하되 유흥시설은 이십사 시까지만 허용됩니다. 행사 집회는 아흔아홉 명까지, 종교시설은 오십 퍼센트까지 대면 예배가 가능해집니다. 충청북도는 오백 제곱미터 이상 출입자 명부 작성과 신규 채용 근로자 피씨알 음성 확인 의무는 정부 안에는 없지만 충북 자체안으로 계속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괴산군 공무원 음주운전과 관련해 경찰은 당시 차량에 더 많은 인원이 타고 있었다는 정황을 포착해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적발 당시 차량에 타고 있던 인원은 운전자를 포함해 세 명뿐이었지만 주변 탐문을 통해 두 명이 공무원이 더 있다는 정황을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괴산경찰서는 다음 주 이들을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 조사한 뒤 음주운전 방조 혐의 적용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늘 매그너스 반도체로부터 키파운드리 지분 백 퍼센트를 오천칠백오십팔억 원에 인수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청주에 본사를 두고 있는 키파운드리는 다품종 소량 생산에 적합한 팔 인치 웨이퍼를 기반으로 하는 반도체 생산 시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인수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파운드리 생산 능력은 두 배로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청주시가 청주권 광역 쓰레기 매립장 주민지원협의체와 매립기간을 이 년 더 연장하는 내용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강내면 학천리 광역 매립장 매립기한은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연장되며 이후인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오창읍 후기리에 조성 중인 제이 매립장을 사용하게 됩니다. 충주시는 부모가 자녀를 믿고 맡길 수 있는 안심 보육환경 조성을 위해 열린 어린이집 열일곱 곳을 선정했습니다. 열린 어린이집은 시설 개방을 통해 부모가 보육 프로그램 결정에 참여하는 등 어린이집의 운영 투명성을 높이는 사업입니다. 충주 지역 내 어린이집은 모두 백십오 곳으로 이번에 선정된 열일곱 곳과 기존 아홉 곳 등 총 스물여섯 곳이 열린 어린이집으로 운영됩니다. 대전고법 청주재판부 형사 일 부는 술을 적당히 마시라는 꾸지람을 듣고 구십 대 노모를 폭행해 살해한 아들 쉰다섯 살 A씨에게 항소심에서도 징역 십사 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십이월 충주시의 어머니 집에서 술을 마시던 중 술을 조그만 마시라고 말한 어머니를 폭행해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영동군이 황강면, 용산면 일원 하천에 토종어류인 대농갱이 십칠만 이천여 마리를 방류했습니다. 군은 대농갱이 방류가 토종 어종을 복원하고 어민들의 소득 증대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동자개과에 속하는 대농갱이는 물이 맑은 모래나 진흙바닥에 서식하며 비교적 수요가 많은 경제어종입니다. 청주시가 국제행사 등 외국어 통역 수요 증가에 대비해 외국어 통역 인력뱅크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영어, 중국어, 일본어를 비롯해 기타 언어권도 모집 대상이며 청주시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외국어 능통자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이 개월 연속 감소하던 충북 지역 광공업 생산이 증가세로 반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충청지방통계청이 발표한 산업활동 동향에 따르면 구월 충북 지역 광공업 생산은 지난달보다 영 점 이 퍼센트 늘어 지난 유월 이후 삼 개월 만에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전자부품, 컴퓨터, 영상음향통신에서 오십칠 퍼센트 증가한 반면 화학제품은 이십구 퍼센트, 금속가공은 삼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CJB 여덟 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